자, 오늘 영상은 혼돈의 신전 2층 노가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혼돈의 신전이 오늘 패치가 돼서 경험치도 많이 늘고 좀 좋아졌다고 하거든요. 아마 몰이 사냥을 계속 하게 될 것 같아요. 지금 기본 시간 6시간 남았고 충전 시간 3시간 해서 여기서 하나까지 더 쓰면은 10시간 3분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여기가 지금 사냥터 엄청 좋아지면서 사람이 엄청 많다 그래요. 그래서 지금 새벽 3시인데 시간을 이때 잡고 시작을 하고요. 사람이 좀 없는 곳으로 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일 좋은 자리는 여기예요. 이 보스방이 제일 좋은데 몹들도 너무 많고 사람도 너무 많아요. 왜냐면 저기 왔다 갔다 하는 인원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저기다 사냥하면 안 될 것 같아. 구석진 방? 그런 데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? 사람 안 올 법한 방? 제가 알기로는 이쪽 방도 굉장히 좋다고 알고 있는데 이쪽 방은 이제 저희 길드원들이 다 먹었기 때문에 <laughs> 여기는 안 될 것 같고요. 구석진 방 위주로 찾아가자. 사람 있나요? 아, 없다. 여기 딱인데요? 내가 잡기에 그렇게 부담스럽지도 않고 뭐 원거리가 있는 것도 아니고 여기다. 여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간을 스타트 하고요. 아이템 드랍률을 올릴 수 있는 도핑 주문서 하나를 빨겠습니다. 뭐라도 나와야 될 거 아니야? 나올 법한 아이템들 중에 제일 좋은 게 희귀템이에요. 희귀템이고 뭐 태양석도 나온다고 하는데 사실 잘 모르겠어. 그래서 지금 제일 좋은 거는 희귀템하고 태양석 정도? 근데 여기는 막 이벤트를 하고 있는 건 아니라서 크게 기대는 안 되긴 하네요, 솔직히. 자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모으고 광역기 쓰고. 몰바가 사냥이 좋긴 해. 딱 이 쿨이랑 맞는 것 같아. 대충 한 30초 몰고 이거 써서 마무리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 것 같은데? 자, 봅시다. 와, 명예의 증표 엄청 많이 나온다. 명예의 증표가 끝도 없이 올라가는데? 와, 경험치 한 마리 다 11,000 준다. 미쳤다, 경험치. 맛있다. <laughs> 맛있다, 맛있어, 진짜로. 여기 제가 봤을 때 거의 발할라급인데, 발할라? 아니, 발할라보다 어떻게 보면 좋죠? 혼돈의 신전이 레벨업 하기에는 제일 좋은 사냥터가 된 게 아닌가. 조금 아쉬운 점은 이게 사람이 욕심이 끝도 없네. 은하가 30원밖에 안 나온다는 거. 은하만 한 6, 70원 줬으면은 진짜 대박 사냥터인데. 1시간이 지났고요. 지금 근데 이게 드랍 아이템들 보면서 사냥했는데 아무것도 안 나왔던 것 같긴 해요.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뭐 일반 재료들 같은 것도 많이 나오긴 했을 텐데 그런 것들은 일단은 마지막에 볼게요. 마지막에. 아이고 씨, 역시나. 아, 녹템 하나도 안 나왔다. 녹템도 안 나오고 그냥 컬렉템 요거 조금? 아, 근데 진짜 이거는 드랍률 좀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. 근데 뭐 1시간 한 거니까 10시간 사냥하면 그래도 하나 나오지 않을까요? 뭐라도 조금 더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너무 심각한데 근데? <laughs> 자, 지금 2시간 돼서 물약 사러 왔고요. 아이템부터 한번 볼게요. 지금 뭔가가 나왔나? 아 <laughs> 아니 근데 진짜 그냥 순수하게 그냥 경험치만 먹으러 가는 곳인가? 녹템도 <laughs> 못 먹었습니다. 2시간 동안 몰이사냥해서 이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물약 세팅해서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1시간씩 템 체크하다가 지금은 좀 이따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직은 녹템을 못 먹은 상황이고, 지금 제가 이거 하면서 혼돈의 신전 이 업적을 깼거든요. 방금 혼돈의 신전 8,000마리 잡는 걸 아까 깼는데, 그러면은 8,000마리 잡을 동안 하나도 안 나왔다는 거니까 확률이 막 0.01? 뭐 약간 이 정도 되지 않을까요? 녹템 나올 확률이. 운이 없는 케이스일 수도 있긴 하죠. 나온 것 같거든요 방금? 와, 드디어 먹었다. <laughs> 3시간 34분 만에 템 하나 먹었습니다. 곡괭이 하나 먹었네. 이거 곡괭이 얼마냐? 곡괭이 조금 비싸지 않나? 에이, 이게 맞냐 진짜. 3시간 33분 만에 먹은 게 10원짜리네. 자, 두 번째 녹템 견고한 토템 하나 먹었습니다. 가격은 16다이아. 진짜 너무한다, 너무해. 아니, 파템 하나 어떻게 안 되나? 대박인데 그냥 진짜. 그리고 짤막한 팁 하나 드리자면, 이 궁극기가 있을 때, 이 필살기가 있을 때 다른 스킬을 쓰고 필살기를 쓰면은 그 전 스킬 모션이 캔슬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썬더 브레이크를 쓰고 궁을 쓰면은 썬더 브레이크는 썬더 브레이크대로 나가고 이렇게 궁이 바로 연속으로 나갑니다. 이거는 근데 아마 다른 스킬들도 다 마찬가지일 거고, 볼바 같은 경우는 썬더 브레이크 선딜이 좀 길다 보니까 저는 좀 이렇게 자주 쓰는 편이에요. 그래서 썬더 브레이크 데미지 플러스 궁극기 데미지까지 하면은 데미지도 세고, 필살기 썼을 때 데미지 안 들어오는 효과, 무적 효과가 잠깐 있어서 썬더 브레이크 썼을 때 이 선딜 때문에 좀 위험한 부분들이 좀 상쇄가 되는 편입니다. 근데 이거 아마 다른 직업들도 다 마찬가지일 거라 좀 모션 큰 스킬 있을 때 쓰시면 좋아요. 10시간 한 거 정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독템이 좀 많긴 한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7개 먹었네. 자, 7개 먹었고요. 파템은 못 먹었습니다. 나머지 이제 짤짤이 아이템들이 좀 있는데 요거는 정산 한번 해볼게요. 자, 정산이 끝났고요. 강철 24개, 톱니바퀴 17개 이런 것까지 다 포함을 시켰습니다. 시세는 경매장 최저가로 다 계산을 했고 전부 다 더하니까 430다이아 나왔어요. 그러니까 대략 한 12,000원 정도? 그러면은 10시간 했으니까 몰이사냥 했는데도 시급 1,200원. 네, 그렇다. 중요한 게 요거하고 요거, 이게 지금 두 개 컬렉템이거든요. 근데 두 개 컬렉템 같은 경우는 사실 거래가 막 많이 안 될 거예요. 근데 일단은 최저가로 계산했기 때문에 불확실한 좀 수익? 그래서 요거까지 뺀다고 하면은 200다이아 벌은 거죠. 시급 600원 뭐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지금 패치가 된 이후로 파템이 좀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경험치만 증가한 것 같아요. 경험치 먹으러 가는 거 아니라고 하면은 굳이 막 템 먹으러 갈 필요까지는 없지 않나. 근데 경험치는 확실히 좋은 편이었습니다. 경험치 같은 경우는 경험치는 한 42%? 그 정도 오른 것 같네요. 시간당 4.2% 정도 오른 것 같고, 근데 이게 중간에 그 경험치 주문서를 다 써버려가지고 좀 많이 줄어든 것도 있고, 그리고 한번 자리를 뺏겨서 1시간 정도는 자살을 막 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까지 계산하면은 시간당 한 5% 정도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43렙 기준으로 한 5% 정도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근데 템은 아직은 템 사냥하기에는 좀 빡세긴 하네.